경동나비엔 군산대리점 화이팅!
네, 여기 경장 사거리 보이시죠? 네, 경장 사거리에서 구암동 방향으로 10m 가시면 바로 오른쪽에, 우리가 찾고 있는 경동나비엔 군산 대리점이 있습니다. 네, 같이 한번 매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보일러 관련 상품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관련 자재들도 여러 가지 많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우리나라 난방 문화를 선도해온 경동나비엔 군산 대리점을 소개합니다. 네, 고객의 주거 환경이 보다 따뜻하고 편리해지도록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며 항상 고객의 사랑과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고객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보일러는 사후 관리까지 믿고 맡기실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네, 군산 시민 여러분, 보일러 관련 문의사항은 어디라고요? 네, 경장동의 경동나비엔 군산 대리점. 네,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경동나비엔 condensing 보일러 에너지 소비율 1등급 온수 디럭스 보일러, 네, 경동나비엔 condensing 온수 스탠다드 보일러, 네, 아주 저렴하면서 성능도 우수한 경동나비엔 에이스3, 네, 가격이 아주 아주 저렴한 경동나비엔 프로 가스보일러, 네, 열 교환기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경동나비엔 기름보일러, 네, 심야 전기를 이용한 축열식 전기 온수기, 네, 여러가지 종류의 순간식 전기 온수기, 네, 일석삼조의 에너지 절감 효과가 있는 시스템 각방 보일러, 네, 여러가지 condensing 보일러들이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condensing 판매 우수점으로도 지정이 되어 있네요. 여러가지 품질을 인정받는 인증서들이 많이 있습니다.